안녕하세요, 남블록스입니다. 개그하네 얘네. <laughs> 야, 가져가시오. <laughs> 통과질이네. 두 번 해서 내가 봐준다 그냥. 아유, 가져라 그냥 너. 자, 여기는 싸움의 현장. 가져갔는데? 야, 얘 뭐라 생긴 거. <laughs> 또 벗어. 오, 악어다, 악어, 악어. 이거 어느 가져갈 만하지 그래도.
Quesadilla crocodila.
내 혼자 조용히 있다 가나 했다. 당연히 들어오지. 이제는 터렛이 공식이야. 들어오면 깔어. 그러니까 나도 까는 거야. 같이 깔고 그냥 못 가져가면 되는 거야 그냥. 까는 순간 못 가져가거든 저거는. 아우 그냥 어우 저. 어우 야, 냉장고다 냉장고. 어차피 너네도 까니까 나도 무조건 깔기로 마음 먹었거든. 내 거야 이제 다. 아우, 이 새끼들 때문에 먹을 수가 없어. 먹을 수가. 내 거라니까 진짜. 오, 야, 학교다 학교 학교. <laughs> 학교 갖고 싶다 학교. 원래 똥도 깔고 터렛도 깔고 하는 거야. 와, 이 새끼들 이거 좋은 거 알아가지고 그냥 보면은 그냥 무조건 들어와 이거. 어우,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. 이렇게 들어오면 못 가져가잖아 이거. 그냥 무조건 들 수밖에 없는데, 아, 고민되네 이거. 아우, 어떻게 이거. 여러분의 볼거리를 위해 제가 그냥 무조건 무조건 들어보겠습니다. 그냥 쳐 맞아도 들고 날라가도 들고 이 사람 나갈 때까지 무조건 들게요.
Esoxecola.
와, 이거 인내심 싸움이다.
Esox.
어우, 메두사 씨. 와, 지금 몇 번째냐 진짜 도대체. 어우, 지겹다 야. 아우, 좀 꺼져라 꺼져. 아우 씨. 이게 지금 정신이 없어요. 저 집주인 나갈까봐 계속 드는 거야 사람들도.
Esox.
와, 이 집주인도 진짜 안 됐다. 저거 잃을까봐 나가지도 못하고 그냥 계속 두들겨 패는데 나도 힘들고 너도 힘들고 쟤도 힘들고 그냥 씨.
Esoxecola.
와, 이제 내쫓네.
Esoxecola. Esoxecola.
야, 이거 뭐야? 내 팔다리 어디 갔어 이거? 어? 야, 이씨, 진짜 이씨. 와, 이거 로스 집을 수가 없어, 집을 수가.
Esoxecola.
와, 진짜 미치겠다 진짜. 야이씨, 야이씨.
Esoxecola.
야, 내가 무슨 뭐 조선시대 죄인이냐? 이렇게 줄로 끌려서 묶여서 끌려가야 돼 이거? 어? 와, 이거 도대체 몇 번째 드냐 얘를.
Esoxecola.
아우, 쟤는 나가지도 않아 집주인은. 아우, 와, 대단하다. 여러분 이제 어떻게 하지 이거? 어우, 진짜 힘들다.
Esoxecola.
야, 뭐 들기만 하면 그냥 공격 들어오고 그냥 아우, 당연한 거지만은 진짜 너무 힘들다 이거.
Esoxe.
그냥 좀 주면 안 되겠니? 어? 나 좀 갖자 그냥. 아, 문 열렸는데 진짜 너무 아깝다 씨.
Esoxecola.
아니, 내가 무슨 또 줄에 걸려서 날아가네 또. 아, 진짜 이거 기분이. 야, 없어지기 전에 빠르게 들어갑니다. 와, 들었어 이제. 아우, 이거 언제까지 들어. 아우 씨. 야, 점프라도 뛰자. 야, 도망가 도망가. 아우, 쟤 또 들었어 저거. 오, 뭐야, 몇 초 안 남았어 씨. 오, 뭐야. 야, 저 줄 뭐야. 오, 야, 뭐야 씨. 야, 씨. 야, 씨. <laughs> 야. 야, 이거 우리 집 좀 먼데 이거. 야, 뭐야. <laughs> 야, 이거 아무, 야, 안 따라온다. 왜 안 따라온 거야? 와. <laughs> 야, 너무 다 따라왔다. <laughs> 야, 안 따라왔어. 야, 야, 야. 오, 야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가져간다. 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돌았어, 돌았어, 돌았어. 야, 돌았어. 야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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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나이스. 뭐야. 안녕하세요. 아니, 뭐야. 몰랐네. 나 잠깐 딴 거 하고 왔는데, 이거 언제 끌고 왔어? <laughs> 가져가라고. <laughs> 고맙습니다. 아, 이거 나중에 내가 모아가지고 구독자 이벤트 해도 되나? 그죠? 고마워요. 가져가? 근데 문 안 잠갔는데?
Graipus Medusi.
저의 보디가드입니다, 여러분. 저 수호의 신 슈퍼맨! 잠겼네. 저의 보디가드, 남블록스 팬. 야, 이분 되게 잘해, 게임. 엄청 잘합니다. 콩콩. 오야, 스카이 콩콩. 야, 하늘 높이. 야, 고맙습니다. 아유, 역시 얼려주시는구만. Thank you. 야, admin 쓰는데 그걸 못 가져가! 아유, 창피하다, 창피해. 야, 오랜만에 방어전 한번 해보자. 아유, 야, 그 기회를 줬는데도 못 가져가네. Admin 썼는데. 누가 admin이냐? 어? Admin 어딨냐? 나갔냐? 쪽팔려서? 여러분, 겁나 웃겨. Admin 써서 저거 못 가져갔거든요? 나갔어, 쪽팔려서. <laughs> 야, 진짜 웃기다. <laughs> 야, admin 썼는데 못 가져가. 아이디 여기 있네. <laughs> 아, 겁나 웃겨, 씨. 야, 뭐 근육맨이 됐어. 야, 봐봐. 갑바 봐라, 야. 감사합니다. 갑바 만들어주셔서. 언제나 항상 즐겁게 하는 남블록스! 얍! 얍! 방어전 오랜만에. 끄져, 이 새끼야! 넌 절대 못 가져가지. 한 200명은 달려와야 가져갈 수 있어. 야! 근육이 튼튼해진 얍! 똥도 먹어라, 야. 얍! 얍! 지금 한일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아니네, 11전이네, 11전. 아닌데? 한일전이네. 강아지와 미국과 일본의 대결, 스누피! 아유, 아유. <laughs> Admin 창피해서 나갔음. 엽! 스누피와 일본! 일본 애니메이션이냐? 아니면은, 저는 구경만 해야겠다. 미국 애니메이션이냐?
와, 엄청나게 싸웁니다. 아유, 나가줘 이제 그냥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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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인을 때리네 이것들이. 잠깐만, 잠깐만. 아유, 이겨라, 이겨라. <laughs> 이제 나가, 나가, 나가 빨리 이제 그만해. 어차피 못 가져가. 너 저 문으로 열지 않는 이상. 나갔지? 가 이제 너네 집으로. 스누피 선수 방망이질 하고 있습니다.
Chimpanzini bananini.
비켜! 여러분, 파도가 몰아치고 있습니다. 영상 잘 보셨습니까? 구독자 500명이 되면 이벤트 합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이 나눠준 탄상록 뿌립니다. 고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